나도 넣어야 되겠는데 일단 무조건. 예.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해 첫날 방송을 시작을 하고 있는 에버랩스입니다. 오늘은요, 인터넷상에서 여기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어제 여기 이제 청약 중인 걸 봤는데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인천 검단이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검단 진짜 좋아하죠. 왜? 서울에서 제일 가까운 신도시이면서 파주 운정보다 훨씬 더 가깝죠? 그러면서 또 여기만한 데가 없으니까. 그리고 금액도 괜찮습니다. 어제 우리 봤던 게 7억 2천인가 8억 2천에 나왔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아직도 금액대가 상당히 저렴하게, 상대적으로 이제 다른 지역에 비해서 신도시에 비해서 상당히 저렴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여기만한 데가 없다 이렇게 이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검단을 진짜 죽어라 청약을 넣고 있는데 죽어라 안 되고 있습니다. 진짜 미치겠습니다. 근데 우리 에버랩스 회원분들 작년에 여기 넣어갖고 되신 분들도 계시고 꽤 많이 계십니다. 예. 검단 신도시 AB20-2 블록 중흥 S클래스 에듀파크라고 합니다. 에듀, 그러니까 여긴 주변에 학교가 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파크, 만수산도 있고 여기 선사박물관도 있고 확실히 녹색 공간이 많이 있긴 많이 있죠. 하여튼 이래저래 뭐 여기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천 지하철 1호선 연장과 102, 103역이 있고 인천 지하철 2호선 연장도 있고 하다 보니까 괜찮습니다. 만수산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뭐 조망은 빵빵 터지지 않을까 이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밑에 박물관 자체가 막 그렇게 높은 건물일 것 같지는 않고요. 여기 중심 상업지구는 아니지만은 근생이 들어가겠죠. 근생. 그래서 요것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제가 사인펜으로 해서 좀 그려드린다면은 7동, 8동, 6동, 5동, 4동, 3동, 2동, 1동 뭐 여긴 조망 뭐 다 터지지. 요거는 좀 걸리긴 하지만 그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13동에서도 그래도 제법 넓게 이쪽으로 해서 조망이 나갈 것 같고요. 10동 이렇게 해서 9동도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지간한 동에서는 거의 다 걸리게 될 것 같습니다. 좀 더 가까이서 한번 볼까? 초등학교 용지가 있구나. 야, 괜찮은데 진짜? 여기는 공동주택 용지니까 나중에 뭐가 하나 들어가긴 들어갈 것 같고, 여기도 유치원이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도 근생도 있고, 생활하는데 불편할 건 없을 것 같아. 단독주택 용지구나. 단독이 들어가, 단독이? 그러면 여기도 건물이 그렇게 높이 올라가진 않을 것 같아. 여기는 상업용지고 업무용지. 여기는 조금은 올라갈 거예요. 여기가 아마 이제 광장이고, 여기 아마 지하철 여기 아마 생기게 되지 않을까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좋은데 다시 한번 보고 있지만 상당히 좋습니다. 네. 자, 이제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검단 신도시 AB20- 중흥 S클래스 에듀파크인데 자, 1448세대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분양분이 그대로 다 들어가죠. 여기는 재개발, 재건축이 아니기 때문에 조합원분이 당연히 없죠. 대신에 사전 청약을 해서 넣으신 분들이 좀 계실 거고, 27년도 6월 1일 날 입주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4, 5, 6, 7, 야, 이거 4년짜리네. 그죠? 4년 동안의 시간이 있으니까 아무래도 올라가겠죠. 4년 동안 설마 제자리 그대로일까? 그죠? 그래서 요런 쪽도 생각해 보시면은 투자하는데 한 가지 좋은 요소가 될 것 같기도 합니다. 자, 요거 한번 볼게요. 59 타입이 없네. 막내가 없어. 여기서 막내가 72가 막내 노릇을 하고 있습니다. 84가 4억 9,800입니다. 야, 이건 그냥 5억이란 얘기죠. 그리고 100일짜리가 있고요. 147짜리가 4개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건 거의 사실상 펜트죠. 펜트. 그리고 요거는 다음 주서부터 1월 8일서부터 특공을 시작을 한다고 합니다. 자, 이제 홈페이지 한번 들어가서 봐야죠. 자, 인천 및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이죠. 예. 19세 이상 세대주, 세대원 모두 다 청약이 가능하고요. 가점이 낮은 3040도 괜찮습니다. 왜냐면은 70이나 84에서 여긴 추첨제 비율이 60%니까 원래는 안 그래서 원래 다 마찬가지였었지. 그죠? 그리고 84 타입 이상 넘어가게 되면은 추첨제 비율이 100%입니다. 근데 요런 데는 보통 준찬 파파님 같은 분들이나 농심 디아블로님 같은 분들이 1주택이신 분들이 될려면 되고 말려면 말아라 해서 이제 요런 데다 많이 넣죠. 펜트 이제 요런 거 잡으려고. 자, 그리고 청약통장의 숙성 기간은 12개월 이상만 숙성을 시키게 되면은 다 청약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물론 예치금은 다 들어가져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유주택자도 청약이 가능합니다. 물론 특공에서는 얄짤없이 안 봐줍니다. 자, 사업 소개 한번 보시고 가실게요. 잘 지어놨다 진짜. 예. 여기다가 아예 그냥 여기 대놓고서 산을 <laughs> 여기다가 그냥 떡하니 그려놨습니다. 물론 여기 옆에도 아파트 단지가 있긴 있겠습니다만은 블러 처리를 했고요. 여기는 유치원 단지가 있었고 아까 초등학교 단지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어지간한 데서는 그래도 조망이 다 나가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이제 생각하는 거고, 요 앞에 두 개 동이 그래도 가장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AB 20-2블럭이고 공동주택 용지고, 이거 아까 봤던 건데 지하 3층서부터 29층까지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지하 2층까지 파는 경우가 많아갖고 조금 걱정스럽고 그러는데 그래도 여기는 지하 3층까지는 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은 세대당 주차 대수가 그래도 좀 나오지 않을까 좋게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청약을 이미 신청을 했는데 청약 중인데 건폐율이랑 용적률이 안 나왔어. 그리고 세대당 주차 대수가 안 나왔어요. 야, 이건 좀 그렇지, 그죠? 동호수 배치표. 그렇지. 이제 이걸 또 이렇게 그려놓는다고. 자, 북쪽이 어디예요? 요렇게 해서 거의 한 10시, 예, 한 지금 시각으로 해서 10시 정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냥 아까 다음에 지도에 나온 것처럼 그냥 이렇게 해서 딱 12시 방향으로 맞춰주지. 이거를 굳이 이렇게 해서 휘어놨습니다. 그럼 참 그렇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근린공원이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산 밑에다 보니까 이렇게 돼 있고 그러면 상당히 좋을 것 같고, 주출입구가 이제 요쪽이구나. 그리고 부출입구는 요쪽이고, 요런 데 나와 있는 저층은 그렇게 추천을 할 만하지는 않습니다. 일단 저층인 것 자체가 그렇게 추천을 할 만한 게 아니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밤새, 요즘에는 이제 밤새 왔다 갔다 하는 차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러면은 사이렌이 울릴 수밖에 없어요. 삐뽀 삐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금 시끄럽죠, 아무래도. 그리고 이제 또 이쪽에는 중앙호수공원이 예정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요 앞에 섹터가 상당히 넓게 잘 되어 있네. 그래서 저는 여기서 나가는 요 라인하고 요 라인, 그래서 얘네들이 상당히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여기서 확인을 해야 될 게 뭐냐면은 147 타입 가장 큰 대방이 어디에 위치를 하고 있는지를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죠. 여기 요렇게 여기도 있고요. 요렇게 해서 5, 6, 7동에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근린공원 있고 하다 보니까 이쪽이 아마 147짜리 펜트를 여기다가 위치를 배정해 준 것 같습니다. 오케이, 탁월한 선택이고요. 101짜리는 여기에서 요렇게, 여기에서 요렇게, 여기서도 조망이 이제 요렇게 나간다, 이제 그 얘기지, 그죠? 그리고 5, 6, 7동 이제 요쪽에서 조망을 갖다 이제 붙여준 거고, 그래서 101짜리도 상당히 좋은 것 같고, 84의 조망은 여기, 여기, 아, 이 안쪽이네, 84는. 그리고 이제 여기, 여기, 요거는 괜찮은데, 그죠? 72짜리를 여기다가 1호 라인에다가 갖다 붙여줬네. 아, 여기 이제 아파트가 있지, 아파트. 예. 아파트가 있으니까 대신 이제 요거는 길게 그리기는 뭐하고 화살표를 조금만 짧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72랑 84를 여기 안쪽에다 주는 이유가 있는 거야, 이유가. 그죠? 그러니까 돈 있는 사람들은 84에다 청약을 하겠냐고. 어디다가 청약을 합니까? 101이랑 147에다가 청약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갖고 자, 그래서 야, 이 뭐야? 동호수 배치표를 보니까 어라, 야, 이거 봐라. 28층 3호 5호, 그리고 27층 3호 5호, 2703호 5호. 여기는 복층으로 되어 있나 보다. 복층으로. 그죠? 어허, 그러니까 이제 두 개 층수를 다 잡아먹은 거죠.
그리고 거의 뭐 29층, 20층 나와 있기 때문에 12동이 층이 조금 낮습니다. 12동이 어디지? 요거 가운데 동이 층이 조금 낮기 때문에 11동이나 6, 7동에서는 11동하고 6, 7동, 그렇지. 여기서는 6, 7동에서는 28층이 가버리니까 뭐 펜트는 이쪽으로 나가겠지만 여기서 나가는 84는 괜찮겠다. 여기 1호 라인에서 나가는 84는 여기가 20층밖에 안 되니까 22, 3층 이상 나가는 요런데 애들은 괜찮지. 그죠? 그러면 여기서도 조망이 뻥 터져 나갈 것 같습니다. 자, 공급 안내. 중도금 이자는 당연히 후불제고요. 10%, 60%, 30% 일반적인 구조고, 부가세는 뭐 84까지는 당연히 환급이 없고요. 어디 보자. 발코니 확장비가 싼데? 발코니 확장비가 왜 이렇게 저렴하지? 여기다가 800만원, 400만원, 뭐 600만원 이거밖에 안 된다고? 와, 되게 웃긴다. 발코니 확장비는요, 여기 앞에다가 일자를 붙여도 되고 2자를 붙여도 돼. 1400만원 한다 할지라도 굉장히 싼 건데, 물론 2800이면 되게 비싼 거지만 하여튼 그런 경우도 있는데 발코니 확장비가 상당히 저렴합니다. 84가 오히려 조금 84A가 좀 세게 나왔구나. 800. 그래도 1000만원 정도 싼 겁니다. 야, 싸긴 싸다. 자, 일반형 에어컨도 일반형이 있고 고급형 뭐 프리미엄 판넬이 있어? 에어컨도 어디 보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했는데 700만 원이야? 그 정도면은 괜찮은 건데. 상당히 저렴하게 괜찮게 잘 나온 건데. 비싸게 해봤자 870이야? 괜찮은데? 예, 이 정도면은 왜 그러지? 중흥이 왜 이렇게 싸게 했지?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 예, 굉장히 생각보다 좀 저렴한데. 자, 입지 환경. 그렇지. 지도를 보시는 것보다 이제 예정으로 해서 나와 있는 요런 것들, 얘네들이 이제 최대한 많이 갖다 붙여서 예정사항을 다 갖다 이제 끌고서 갖다 붙여놓기 때문에 이제 요런 걸 보시는 게 좋죠. 자, 중흥 S클래스가 있는데 여기 초등학교랑 유치원이 있다고 <clears throat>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커넬, 맞아요. 이거 커넬이었어. 여기 이제 그 조그만 수변 하천, 예, 그냥 조그맣게 해갖고 이제 왔다 갔다 징검다리도 있고 이렇게 해갖고 해낼 수 있는 건데, 그렇게 되면 요 앞에 아마 상권이 많이 좀 괜찮아질 거예요. 그리고 여기 중앙호수공원이 있고, 예, 여기 이제 여기도 뭐 공원이 하나 생긴다고 하니까 그러면 보면 볼수록 괜찮은데 저는. 자, 인천 1호선 연장, 그래서 101역, 103역, 그리고 인천 2호선도 해서 이쪽으로 해서 이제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번에 우리 봤었던 그 마전역으로 해서 넘어가는 게 마을버스 타고서 못 넘어갈 그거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103역도 있고 그러면 내가 봤을 때는 괜찮은데, 이렇게 되면 앞에 커널도 있고 상권 뭐 맛집 들어서 그러면은 괜찮습니다. 그래서 102역 했을 때 이때 제풍이랑 뭐 힐스테이트랑 뭐 여기 나와 있었던 거 진짜 괜찮았거든요. 이때 놓치신 분들은 지금 여기가 똑같은 케이스예요. 지하철역에서 가까우면서 오히려 커넬 컴플렉스까지 있으면서 맛집이 들어서면서 상업용지 다 들어서면서 밑에 공원이랑 산 있고 하니까 그때 했을 때 못지않은 입지입니다. 진짜 그때 놓치신 분들은 이거 무조건 잡으셔야 돼요. 나도 넣어야 되겠는데 일단 무조건. 예. 근데 우리 저번에 봤던 것처럼 막 수영장이 있다거나 막 그런 곳까지는 없습니다. <laughs> 그거는 없고 일단 이렇게 해서 일단락을 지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봤는데 제가 봤을 때는 금액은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입지는 지난번에 했던 102역 앞에 있던 그런 것들 못지않게 진짜 메리트가 있다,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하시고요. 이제 내일 출근 일찍 주무셔갖고 내일 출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방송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빠이.